안녕하세요, 고찬수 피디입니다. 오늘 미래 콘텐츠는 인공지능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픈에이아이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소라라고 하는 이 동영상을 만들어주는 동영상 생성 인공지능이라고 오픈에이아이가 발표했던 ChatGPT라고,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영상을 만들어주는 인공지능 모델을 이제 발표를 한 건데요. 일 분짜리 길이의 영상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프롬프트라고 해서 채팅을 하듯이 인공지능한테, 그러니까 사람의 자연어로 명령을 하는 거죠. 이거를 입력을 하면 인공지능이 언어를 이해해서 자기가 이해한 대로 만들어주는 거죠. 이미지나 영상을. 공개된 영상의 퀄리티가 정말 놀라울 정도입니다. 오픈에이아이의 소라라고 하는 곳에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영상을 볼 수 있거든요. 그 퀄리티가 놀라울 따름입니다. 어떤 분은 앞으로 광고를 촬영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광고 기획을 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이 인공지능한테 얘기를 해주면 촬영을 안 해도 원하는 영상을 만들어 준다는 거잖아요. 만약에 빅모델이 필요하면 빅모델 얼굴로 뭐 영상을 만들면 되고, 빅모델, 그러니까 유명한 연예인들의 초상권을 돈 주고 사가지고 내가 이렇게 해서 활용을 하고 싶다 하고 하면 그 연예인 입장에서도 굳이 촬영 안 하고 자기가 돈을 받을 수 있으면 뭐 씨에프 촬영 안 해도 되겠죠. 그러면 앞으로 씨에프 만드는 과정이라든지 이런 것 자체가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완전히 변화가 되는 거고, 촬영이라는 거, 편집이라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는 세상이 올 수도 있겠습니다. 이 저처럼 영상 콘텐츠 제작을 이십 년 넘게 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위기인 거죠. 시대가 변하고 기술이 발전하면서 새로운 흐름이 오는 거를 저희가 막아낼 수는 없습니다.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내가 이 안에서 어떤 움직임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그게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어, 이 소라라고 하는 인공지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뭔가를 한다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먼저 더 높은 부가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경험이 별로 없어도 자기가 생각이 많고 책을 많이 읽고 아이디어가 좋은 분이라고 하면 앞으로 영상 콘텐츠를 더 멋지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한테 좋은 기회가 앞으로 많이 만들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했고요. 아, 영상을 만들어 온 제작자 입장에서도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들어내는 영화라든지 드라마 이런 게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이제 그거를 인공지능이 다 대신 해준다는 거기 때문에 이거의 부가가치라고 하는 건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인공지능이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고 우리가 생각해 왔지만 여전히 현장에서 사용하는데 조금씩 꺼렸던 건 사람이 만들어내는 거에 비해서 어쨌든 퀄리티가 조금씩 떨어졌었거든요. 퀄리티가 떨어진 거 가지고 사람들한테 보여서 거기서 컨텐츠로서 수익을 만들어내는 건 사실 쉽지 않거든요. 컨텐츠라는 건 사람들한테 일 등의 컨텐츠를 제공을 해야만 사람들이 기꺼이 돈을 내는 거니까. 그런데 인공지능이 이제 어, 글, 음악, 그림, 뭐 영상, 이게 사람이 만드는 거 정도 수준, 그 이상, 그 다음에 굉장히 빨리 만들어, 우리가 생각 못한 어떤 것까지 할 수 있어, 이렇게까지 됐기 때문에 그 생산성이라는 게 이제 폭발하는 시점에 와 있고, 이 인공지능이 앞으로 컨텐츠 산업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가 정말 걱정도 되면서 기대도 되고 놀라움의 연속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이, 삼 년 지나면 오픈에이아이의 주식이 폭등을 해서 주식 가치 일 위 회사가 된다고 예언하는 <laughs> 전문가분이 있는 걸로 본 기억이 있고요. 오픈에이아이가 지금 뉴스의 중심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샘 알트맨이 그러니까 인공지능 때문에 앞으로 반도체 수요가 엄청나게 폭발하는데 엔비디아에서 만드는 거 가지고는 수요를 제대로 처리할 수 없으니까 공급량을 늘려야 되기 때문에 자기가 반도체에 직접 뛰어들어서 반도체 산업의 그 인프라 자체를 완전 바꿔버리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이 부분에 지금 뛰어들겠다는 포부를 밝힌 상태잖아요. 사람들이 말도 안 된다라고 하면서 샘 알트맨이라면 왠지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있고요. 이제는 오픈에이아이에서 지피티 하드웨어라고 해서 인공지능을 사용할 수 있는 하드웨어, 그게 스마트폰이 될 수도 있고 스마트 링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올 수 있는 그 기기가 이제 앞으로 만들어질 건데, 그 기기를 샘 알트맨이라고 하는 오픈에이아이의 씨이오가 만들려고 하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 삼 년 내에 모든 사람이 다 챗지피티나 소라나 이런 걸 쓰게 된다고 하면 그 하드웨어를 만드는 회사는 또 대박이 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그동안 스마트폰이 만들어 왔던 그런 생태계하고 또 다른 한 단계 더 발전한 새로운 하드웨어 생태계가 만들어지는 시점에 우리가 와 있다라는 것 때문에 오픈에이아이의 움직임에 사람들이 열광하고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삼 년 내에 우리가 새로운 시대를 한번 보게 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가 인터넷이 처음 나와서 인터넷 붐이 일어나고 인터넷 세상이 된다고 다 생각을 했고, 그게 이제 실현이 돼서 우리가 인터넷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 앞으로 인공지능 시대가 오게 될 거고, 이제 인공지능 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저희 세대는 인터넷 붐, 인공지능 붐 두 번의 뭔가 폭발적인 경제 성장이 이루어지는 거를 경험하게 되는 세대니까 되게 행운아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했습니다.